오늘은 상대로 A트록스를 만났다. 방패를 밟으려다 내준 벽궁각을 놓치지 않았고 점멸을 아낀 죄로 혼내줬다. 라인에 복귀하자마자 맞은 게 억울해서 갚아주기로 했는데 벽을 등진 녀석에 나는 참을 수 없었고 더블유를 아끼며 쫓아갔다. 숨막히는 심리전. 이번엔 점멸을 먼저 썼지만 이마를 꿍한 듯 했다. 잘 커서 사이드는 모두 이기는 상황. 마주치면 킬각이다. 탈진에 포기하는 척 뒤를 돌았다가 큐플. 알아라? 사실 나는 계획이 다 있었다. 상대의 깜짝 이니시에 합류해서 에이스인 가위 여자를 먼저 잘랐고 딸피인 A트록스에게 홀려 들어갔다가 등에 빵꾸가 날 정도로 맞으며 도망쳤다. 다시 뒤를 잡은 팀원과 함께 교전이 이어졌는데 트위치의 아찔한 포지션에 비록 죽었지만 배달에는 성공했다. 이미 끝난 게임에 또 한 번 노려봤던 퍼포먼스는 그저 방생일 뿐이었다. 참 재미있었다. 아, 그마 승급 장면을 못 찍어서 강등을 한번 해야겠다.